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말 평안하게 보내고 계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던 버닝썬 사건에서 가수 승리를 비롯한 관계자들이 이른바 경찰총장이라고 불렀던 윤규근 총경이 어제 1심 재판에서 무죄 선고를 받았습니다. 김명수 사법부가 이른바 권력형 비리 사건에 대해 증거 불충분을 이유로 무죄 판결을 내리기 위한 서막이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양영태TV 대표이신 양영태 박사님과 함께 이 문제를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양 박사님, 이 윤규근 총경은 뭐 그때 버닝썬 사건 때 경찰총장, <laughs> 예, 뭐 경찰청장은 있어도 총장은 없는데 아마 그 사람들은 제일 센 사람이다 해서 총장으로 이름을 붙여준 것 같아요.
네. 총장으로 통했죠. 네, 네. 네. 혹시 총장 붙여준 게 검찰총장 플러스 경찰청장 이거 합쳐가지고 붙여준 거 아닙니까?
예. <laughs> 예.
<laughs>
어쨌든 윤규근 총경이 4개 정도 혐의를 가지고 검찰이 기소를 했는데 뭐 항소심이 남아 있기는 하지만 아직 뭐 최종 결론이 난 것은 아니고 검찰도 항소를 하겠다고 하니까 좀 지켜봐야 할 문제지만 어쨌든 1심에서는 무죄 판결이 내려졌어요.
그쵸.
상당히 의외 아니냐, 좀 당혹스럽다, 그런 얘기들도 있어요.
네. 네. 지금 이게 상당히 당황하면서도 아니, 지금 앞으로 남은 이 기소된 그 소위 울산 사건이라든가 또는 조국 사건이라든가, 예, 김경수, 예, 이거가 앞으로 어떻게 되는 것이냐.
뭐 많죠. 예. 김경수 사건 뭐 줄줄이 있죠.
이게 혹시 김명수 사법부의 코드 사법부가 이게 작동돼서 영향을 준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의혹이 일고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좀 걱정, 예, 바로 그런데 이거 뭐 전부 수사 무마 대가로 한 주식 수수도 증거불충분.
예. 걱정은 바로 그거 아닙니까? 예.
미공개 정보한 것도 언론통에 이미 공개됐다. 이래버리고 주식 거래한 거.
예. 예.
또 직권남용, 아, 이것도 아니다. 증거인멸, 아, 이거 증거인멸한 거 뭐 증거가 뭐 있냐? 어? 인멸된 증거가 뭐 있냐? 어?
아니, 그 당시 버닝썬 사건 때 그 핸드폰에 그 관계자들 있잖아요.
어?
뭐 승리랑 그 텔레그램 방에서 윤규근이가 정복 입은 사진을 딱 그게 있었잖아요.
아, 있었죠.
그거 지워버리라고 한 거예요.
네네, 네네.
그게 증거인멸인데 그게 무슨 증거인멸이냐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예. 자기에 관련된 거 다 지우라고 했잖아요.
예, 예.
그럼 지우라 했으면은 그 자체가 증거인멸 아닙니까?
아, 근데 재판부는 아니, 그 뭐 나하고 관계없는 일에 오해를 살 것 같아서 지우라겠다고 그러니까 그 말이 맞네 그랬다는데 그게 상식으로 <laughs> 맞는 이야기입니까?
그거, 어. 안 맞죠. 안 맞죠.
아니, 그 사건에 혐의를 받고 있는 당사자가 내가 오해 살 것 같으니까 다 지우라겠는데 그건 증거인멸이 아니라고 뭐 어떻게 된 건가요?
네.
유시민이 얘기하고 똑같네. 그건 뭐 증거인멸이 아니라 증거를 보존하기 위해서 컴퓨터를 가져갔다고 <laughs> 했지 않습니까?
그 여러 가지 정황 증거라는 게 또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다면 정황 증거라는 거 의미가 없잖아요.
예.
의미가 없으면 앞으로 판결이라든가 수사에 상당히 문제가 될 것 같은데요.
아니, 물론 이제 재판이라는 게 증거 재판이기 때문에 명백한 뭐 증거가 있으면 모르지만 윤규근은 어떻게 보면 법꾸라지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통달한 사람 아닙니까?
예. 네. 예. 통달했죠.
그럼 재판부라는 게 100% 어떻게 증거만을 가지고 할 수는 없는 경우가 많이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예. 네.
그리고 청탁 증거가 없다는데 청탁을 하는데 두 사람이 하면서 우리 이거 증거해갖고 녹취록 남겨놓자. 그걸 또 남겨놓을 리도 없으려니와 그걸 어떻게 입수를 하겠습니까? 그러나 거기에 관련된 예를 들면은 주식 양도 확약서라든가 이런 것들이 나왔단 말이에요.
음.
그런 것을 보고 판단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좀 확약서 나오는데 도장이 또 뭐 안 찍혔다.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컴퓨터에서 나왔단 말이에요.
예. 예.
그러면 그걸 빼가지고 그건 부하 컴퓨터에서 USB에서 나온 거 아닙니까?
예. 네네.
그러면 그 정모 대표한테 갖다 주었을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러면 그 사람이 그 도장을 찍든가 해서 보냈겠죠.
예.
근데 그 도장을 찍은 것은 본인이 갖고 있다가 찢어버리든가 문제된 뭐지.
없애버리면 되는 거죠. 확약서.
아니, 저기 정경심 표창장 거기도 원본이 없지 않습니까?
저 표창장. 없죠. 원본이 없죠.
예.
본인이 <laughs> 없다면 없애버리면 없죠.
없애버렸다는 거예요. 모르겠다는 거예요.
예.
동양대 표창장 그건 사본뿐이 없어요.
예. 예. 그러니까 그 직원한테 물어봤다는 거 아닙니까? 이거 원래 어떤 직인을 찍었느냐고 물어본다는 거야. 인주가 묻어나나 안 묻어나나 물어보고 말이죠.
예.
아, 이게.
그러니까 이것도 확약서에 도장이 없다는데 그럼 그 부하가 괜히 그걸 만들 리는 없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조국 씨가 이 형사법을 전공한 사람 아닙니까?
예.
형사법 전공한 분인데 이 조국하고 또 이분은 또 윤규근 씨는 또 이 수사관을 생활을 얼마나 오래 한 사람입니까?
그럼요.
그러니까 속칭 말로 법꾸라지라고 할 정도인데 이런 내용들로 만약 이러면 뭐 어떤 일이라도 다 할 수 있겠는데요, 이게.
부끄러워지죠.
예, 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재판을 해버리면은 정말 무슨 일을 하더라도 결정적인 확실한 증거가 없으면은 무죄죠. 무죄.
예, 무죄죠.
그런데 이게 잘 아다시피 윤규근 총경은 경찰에서 정말 막강한 실세로 통했던 거 아닙니까?
아, 실세죠. 네, 맞습니다.
청와대에서 이제 경찰 파견 행정관으로 조국 수석 밑에서 1년간 있었어요.
네, 네네,
그 과정 속에서 지금 일어난 일들이거든요.
네,
근데 지금 윤규근은 그 당시에도 청와대와 경찰 간의 연락관계도 맡았고 또 검경수사권 조정 문제든가 그런 업무도 맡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대통령 친인척을 관리하는 그 행정관이었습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 버닝썬 사건이 났을 때도 윤규근은 잡아넣지 못할 것이다. 다 그랬어요.
네, 다 그랬습니다. 네.
윤규근이가 입을 열면은 아마 세상이 뒤집힌다.
입을 열면 대통령, 예, 네.
그래서 경찰이 결국은 그때 무혐의로 잡아넣지 못했어요.
윤국유는 뭐 그 당시 막 여론이 많이 됐던 대통령 딸의 행적이라든가 이런 모든 그런 것을 다 알고 있을 거 아닙니까?
태국 어디 가서 있고 어떻게 갔는지 뭐 이런 거 다 알죠.
그러니까 태국 어디 가서 그럼요. 뭐 정말 그렇죠.
대통령 친인척, 예.
친인척 관리를 다 친인척 거기 동향이라든가 이런 걸 다 하는 거니까 민정수석실에서 원래 관리를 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그 담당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재판이 김명수 재판이 만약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김명수 대법원장이 안 오고 정상 대법원장, 뭐 정상이라 좀 말이 이상한데 다른 분이 만약에 코드 아닌 분이 대법원장을 했으면 이건 판결이 정반대 판결이 날 수 있는 거 아닌가 그렇게 얘기를 하죠.
예. 재판장에 따라서는 100% 다른 판결을 내릴 수도 있죠.
네, 네네, 네,
물론 뭐 판결이라는 것은 판사가 법률과 양심에 따라서 하니까 그걸 뭐 어떻게 할 방법은 <laughs> 없어요. 나는 그렇게 본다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이 재미나는 건 이 재판부가 이제 끝나고 난데 무죄 판결을 딱 해놓고 피고인이 100% 결백하다거나 공소사실이 진실하지 않다는 그것은 아니다.
네.
이 말한 게 이게 도대체 이해를 못해요. 100% 결백하지거나 공소사실이 진실하지 않다는 것은 아니다. 진실은 피고인이 알겠죠 하면 재판을 할 필요 뭐 있습니까?
그러니까요. 예를 들면은 물론 이제 재판부가 이 사실에 대해서 사건의 그런 여러 내용으로 볼 때 윤규근이가 범죄 혐의가 있는 것은 맞지만 검찰이 말하자면은 충분히 증거를 확보하지 못했다.
네. 네.
그 얘기인데 그러나 증거를 어떻게 100% 확보해갖고 하는 재판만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죠.
특히 이런 사건이라는 것은 더군다나 권력형 사건은 증거라는 게 거의 없지요.
검찰, 네.
현실적으로 보면은.
그리고 요즘 범죄가 이렇게 진화돼 가지고 어떤 증거를 안 남기는 경향이 있죠.
예.
주로 정황을 보아가지고 이렇게 판결을 하는데 이번 이거는 말이죠.
누가 남깁니까? 예.
이 네 건이 걸려 있는데 예를 들면 수사 무마를 대가로 한 주식 수수 문제 증거 no 없다.
예.
미공개 정보를 이용한 주식 거래인데 공개 이미 돼 있다. 언론 통해서. 직권남용, 증거인멸 이런 부분의 문제를 보면 전부 다 증거인멸, 범죄 증거인멸하려는 고의적인 행위 단정 어렵다. 고의적인 행위 단정 어렵다.
고인은 자기만 알지 어떻게 합니까?
자기만 알죠. 그죠?
아니, 예를 들면은 지금 직권남용 문제도 그 승리가 운영하는 몽키 뮤지엄이라는 그 주점이 식품위생법 문제로 수사를 받는데 그걸 이제 부탁을 해갖고 부탁을 해서 윤총경이 강남 경찰서장을 했단 말이에요.
네. 예. 예, 주점이죠. 네. 예, 예. 네네. 그렇죠. 맞아요.
관할.
네네. 네네.
그러니까 그 경찰서에 옛날 부하들이 다 있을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 수사팀장한테 물어가지고 야, 그거 어떻게 돌아가?
음.
그걸 알려줬단 말이에요.
네.
아, 누구들 이렇게 지금 수사 중이라.
음.
그게 수사 기밀 유출 아니에요?
수사기밀이죠. 네, 수사기밀.
아, 공무원이 <laughs> 그러면 됩니까?
근데 이제 상급자가 물어보니까 그걸 가르쳐줬다. 이렇게 되면 이걸 누설을 하진 말아야죠.
그러니까.
수사 기밀은.
아니, 그리고 자기가 담당자도 아닌데 그때는 경찰서장도 아니고 청와대에 있었기 때문에 아유, 관계가 없는 사람인데, 근데 청와대 그 센 행정관이 물어보는데, 아, 팀장이라는 게 뭐 경감이나 뭐 이런 정도 될 텐데 어마어마하게 높은 사람이죠.
네. 아, 청와대에 있었기 때문에 안 되죠. 이건. 네. 그렇죠. 누가 되라. 예. 예, 그럼요.
원래 자기 경찰서장도 하다가 그 센 자리에 가 있는 사람인데 물어보면 예, 알겠습니다.
예.
이렇게 대화하고 어찌고 저찌고 합니다. 다 이 얘기했을 거 아닙니까?
맞아요.
그걸 또 알려줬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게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어? 직권남용도 아니고 뭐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면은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우리들이 법률 전문가가 아니어서 그렇게 판단하는지 모르지만 제가 볼 때는 변호사 모셔서 물어봐도 우리 생각이나 똑같지 않겠습니까?
예, 거의 똑같죠.
아, 사람이 상식에 의해서 합리적인 이성으로 판단하는 것이지 법이 무슨 다른 게 있습니까?
그리고 네. 상식이라는 네. 원래 법전보다 제일 좋은 법은 상식이라는 법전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상식에 판단해가지고 사람 죽이면 안 된다는 그 상식적인 얘기, 그것이 살인행위는 구체적인 강론이고 그와 마찬가지로 이걸 상식으로 판단해도 다 들어봐도 이거는 뭐 다 이렇게 뭔가 허들이 걸리는 데가 있다 이거죠.
예.
있는데 그냥 무죄를 하면서 또 이 가장 이 판사 이 재판부에서 의문을 제기된 의혹 게 피고인이 100% 결백하거나 아니면 그럼 몇 퍼센트라고 나타내줘야 되잖아요.
그렇게 죄가 있다는 거 아닙니까?
이 죄가 있다는 거죠.
예.
죄가 있다는 거고 공소사실이 진실하지 않다는 게 아니고 공소사실도 진실한 부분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런데 진실은 피고인만이 안다 이러면은 이거는 신학적인 판단이 아니고 철학적인 판단도 아니고 종교적인 판단도 아니고 이게 도대체 이해가 안 됩니다.
<laughs> 그러지 철학적인 판단을. 참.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은 이 윤총경을 건드리기가 어려운 겁니다.
네, 네, 네.
물론 그것이 우리가 단정해서 뭐 재판부가 외압을 받았다든지 그렇게 얘기하면은 안 되죠.
그렇죠.
그러나 재판부도 정치적으로 판단을 할 수밖에 없는 경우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많이 봐왔고 꼭 말해야 합니까?
네, 예, 예,
눈 깜빡이면 아는 것이지.
예.
그런데 윤총경을 경찰 자기들이 그 대통령 특별 지시로 수사를 했는데도 밝혀내지 못하고 별거 없다 이렇게 내린 것을 검찰이 윤석열 검찰이 데려다가 다 밝혔지 않습니까? 근데 사법부 가서 아니네 해버리면은 이게 말이 되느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윤규근 총경 같은 경우는 조국하고 어깨동무를 하고 회식 자리에서 이렇게 사진을 찍을 정도로 다 나왔어요.
그거 저 신문에 다 나왔어요.
그 자리에는 임종석 당시 청와대 비서실장도 있었던 자리 아닙니까?
어깨동무하고. 네. 그 식당 이름이 애월식당이라고 저는 기억하고 있어요.
예, 예.
네네. 그런데,
그것도 그때도 또 논란이 됐던 것은 그 사진을 찍어준 사람이 WFM이라는 회사의 대표가 그 자리에 있었다.
네,
대개 어떤 그런 자리 하면은 술래, 예, 또 돈 내러 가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네. 정경심하고 관련된, 네, 직간접으로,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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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술자리에. <laughs> 뭐 그런 것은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겠지만 이 WFM이라는 게 바로 정경심하고 관련된 겁니다.
뭐, 네네네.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코링크 B, 조국 펀드의 그 회사가 코링크 B 아닙니까?
코링크 거기 대표가 조원동 아닙니까?
예. 그 코링크 B가 이 WFM을 사버린 거예요.
조국의 사촌. 네.
원래는 이게 교육사업 하는 데인데 2차 전지 사업으로 바꿔가지고 이 WFM을 사서 코링크 B하고 합쳐가지고 우회 상장을 해서 엄청나게 이 튀기려고 한 거예요.
네.
그래야 거기서 돈을 빼먹으려고 한 게 이 말하자면 조국 펀드의 의혹의 핵심이거든요.
예. 예, 맞습니다.
근데 그 WFM이 정경심한테도 1,400만 원인가 이렇게 자문료를 주었어요.
네.
그리고 이 WFM한테 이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말하자면 큐브스, 과거 큐브스, 그 현재는 노건 CNI입니다만은 이 정모 대표, 이 큐브스가 WFM한테 8억 원을 또 투자를 했어요.
큐브스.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얽혀 있는 거예요.
네. 예.
다 같이 잘 되기 위해서 이렇게 얽혔습니다.
예, 이익을 나눠 먹자.
서로 같이 이익 보기 위해서 나눠 먹자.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윤총경을 재판에 들어갈 때도 많은 사람들이 쉽게 유죄 판결을 내리기 어렵지 않느냐는 예상들은 했었죠.
예상은 했지만 경미한 거라도 이렇게 판결이 되어질 거다, 유죄 판결이 됐는데, 그 왜 그러냐면요. 지금 재판부도 무죄 판결한 뒤에 피고인이 100% 결백하거나 공소사실이 진실하지 않다는 것은 아니다. 진실은 피고인이 알겠죠. 검찰이 혐의를 입증하지 못해서 무죄를 선고했을 뿐이라는 얘기. 윤총경의 결백을 주장을, 윤총경 결백 주장을 완전히 신뢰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했으면은 이거는 유죄거든요.
예, 그렇죠.
이거는 수학적으로 따지면 유죄입니다. <laughs> 과학적으로 따져도 유죄고. 이게 근데 이 말이 묘한 게 저는 어떤 면 이게 성직자들이 하는 판결인가? 이게 자칫하면 철학적으로 이게 여부 재판의 결과를 얘기하는 건가 이게?
아니 그러니까 이 사건에 누가 보더라도 지금 발단은 큐브스라는 회사, 지금은 노건 C&I로 바뀌었습니다만은 그 대표가 정모 대표예요.
예. 예.
전 대표가 됐습니다만은 그 사람이 내부에서 경영권 문제로 말하자면 투자 문제로 소송에 휘말리고 수사를 받게 됐었던 거 아닙니까?
네. 예, 예.
그것을 윤총경한테 부탁을 해서 그 수사하는 팀한테 적당히 좀 해갖고 없애달라 그렇게 청탁을 한 거예요.
예. 예.
그래가지고 그 청탁의 대가로 주식 갖고 있는 비상장 주식 10,000주를 윤규근한테 준 거예요.
네. 예. 예.
그러면서 또 자기 회사 정보도 알려주고 윤규근이가 거기다 또 주식 투자를 한 거예요.
예.
그런 것을 볼 때 누가 보더라도 아니 10,000주가 지금 꼭 그 정모 대표가 윤규근한테 주었다는 증거가 없다는 거거든요. 윤규근은 안 받았다. 말로만 했지 나한테 온 건 없다 이런 얘기예요. 그런데 이제 재판부는 윤규근한테 그 비상장 주식 10,000주가 넘어간 증거가 없기 때문에 무죄라는 거고, 검찰은 주식 양도 확약서도 써줬고 그런 것으로 봤을 때는 넘어갔다고 판단하는 것이 옳은 것 아니냐는데 검찰의 주장은 배격하고 말하자면은 윤규근 쪽의 주장만 받아들인 것이죠. 대개 이렇게 한 너댓 개 되면은 과거 재판 보면 한두 개는 배척하고 한두 개는 받아들이고 그런데 이번에는 네 개를 싹 배척을 해버렸으니까 이게 그래도 좀 뭔가 문제가 되는 거 아닌가 의심할 수밖에 없죠.
예. 지금 이 국민들은 일각에서 이게 지금 김명수 재판의 그 <clears throat> 코드 영향이 아닌가 그렇게 의혹을 제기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예.
지금 이 재판은 왜냐하면 너무 의외이기 때문에 결과가.
예를 들면 이제 지금 김경수 재판도 전임 재판장이 차문호 재판장인데요.
네. 네. 네.
그분도 그때 가장 핵심이 킹크랩 시연을 받느냐 안 받느냐, 그 댓글 조작하는 킹크랩이라는 거 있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네, 네. 예, 킹크랩.
김경수 쪽은 끝까지 안 봤다는 거고, 근데 그 당시 재판장이 차문호 재판장이죠. 그 사람은 자기가 모든 증거를 볼 때 봤다.
봤다. 봤다 했죠. 네.
그런데 그러면은 재판 판결을 내려야 하는데 미루고 미루다가 지난 2월인가 인사했을 때 싹 다른 데로 가버린 거예요.
네. 가버렸어요. 네.
왜 그러냐? 이 김경수 이 지사를 실세 중에 실세인데다가 그 이전에 성창호 판사가 맡고 있다가 법정구속을 했는데 그 성창호 판사가 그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실세 중에 실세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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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법정구속 한번 잘못했다가 어떻게 보면 인생을 망칠 뻔했잖아요.
막 털렸죠. 그냥 사법농단, 예.
사법농단 뭐 여기 해갖고 검찰 수사를 받고 그래갖고 재판까지 받아서 무죄 판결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 차문호 재판장이 아니 킹크랩 시험 봤다는 건 확실하다 이렇게까지 얘기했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김경수가 여태까지 주장한 그 쟁점의 논점의 그 쟁점이 뭐냐면 킹크랩을 봤다 안 봤다 아닙니까?
그런 핵심이죠.
그러면 봤다는 게 확실하면 판결을 해야죠.
아, 보면은 보기만 했겠습니까?
네.
그걸 쓰려고 시연했지 그냥 뭐 시연만 하려고 그거 구경거리로 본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사형. 아, 그리고 원래부터 쟁점이 킹크랩 그거 시연을 봤다 안 봤다 아닙니까, 이게.
예. 그래서 뭐 새로운 함상훈 부장판사 재판장이 왔습니다마는 지금 남아있는 분이 김민기 판사입니다.
네. 예. 예, 예.
근데 이분은 김경수 지사가 무죄라는 입장이었어요. 그래서 아마 차문호 재판장하고 의견이 달랐기 때문에 이렇게 차문호 재판장도 판결을 못 내리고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의견이 달라서. 네. 그러니까 김민기가 차석인 모양입니다.
예, 차석이겠죠.
그죠? 차석인데, 예.
그러면은 지금 제일 잘하는 사람은 김민기 판사인데 이 사람은 김경수가 지금 무죄라는 입장인데 어떻게 내리겠습니까? 결론이. 증거가 없다 그러면 끝 아니에요.
그러 이분이 또 우리법 연구회 출신 아닙니까? 이건 확실히 모르겠죠.
그건 제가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이게 만약에 김경수의 우호적이다라는 그런 소문이 좀 나 있죠, 이분이.
그렇죠.
예, 나 있는데 그 전에 이 성창호 판사 할 때도 계속 있었는데 김경수에 대해서 무죄 주장을 한 판사라고 이렇게 소문이 나 있죠.
예, 예. 예, 예, 그렇게 알려져 있죠.
네. 근데 이분이 만약에 이렇다면 이게 재판이 정상적으로 정상화 되겠습니까?
아니, 그래서 지금 문제가 되는 것은 이번에 윤규근 하는 거 보니까 이것도 뭐 예를 들면 킹크랩 보았는데 그것을 댓글에 사용했는지 어쩐지를 어떻게 증거를 잡아내겠습니까?
예, 예.
김경수가 그에 관여했다는 것을 지시를 하고 말로 했지 그걸 누가 녹취록을 갖고 있을 리도 없고.
그리고 또 킹크랩을 봤다 안 봤다는, 아유, 남의 눈인데 내가 그 눈 속에 들어가서 볼 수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건 이런 경우는 정황 증거라든가 이런 모든 걸로 판단을 하는 건데 법관의 양심과 모든 걸.
예. 그러면요. 예.
근데 이게 이런 식으로 판단한다면 이 국민들 어떻게 삽니까 이거?
예, 어떻게 살아요?
그러니까 지금 뭐 김경수 사건도 그렇죠.
예,
지금 조국이나 정경심 사건 있죠.
예,
최강욱이는 엊그저께 처음 재판에 나갔는데 자기 그건 누가 보더라도 조국 아들한테 허위 인턴 증명서 발급했다는 게 삼척동도도 알만한 일인데 그런 적 없다고 탁 잡아떼고 오히려 윤석열이를 고발하겠다고 지금 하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예. 아니, 그 진중권 교수도 한마디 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바로 뭐라고 그랬냐면, 아, 그러면 거기 그 인턴 했다는 걸 같이 같은 사무실에 있으니까 그 사람 직원 데려가면 될 거 아니냐 이거야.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갔다는 걸 갖다 직원 이때까지 안 데려왔으니까 그게 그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뭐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면은 최강욱 사건도 그렇고 조국 정경심도 지금 재판 중이고 유재수 감찰 무마 사건, 이 사람도 부산 경제부시장 한 사람 아닙니까?
예. 음, 음.
지금 오거돈 밑에서 뇌물 받아갖고 6년 구형을 받았는데
맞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시장, 부시장, 오거든 바로 여기 지금 경제부시장 자리가 아마 공석으로 아마 있을 겁니다. 하고
특히 울산시장 부정선거 개입 사건도 엊그제부터 재판이 시작됐는데 하여간에 이런 줄줄이 권력형 비리 수사가 이제 재판으로 넘어가서 본격적인 재판이 시작되는데 처음에도 얘기했지만 이 윤규근 무죄 판결을 내리는 거 보고 다른 것들도 줄줄이 무죄가 나지 않나.
만약에 줄줄이 무죄가 나면 말이죠. 국민들이 가만히 안 있습니다.
가만히 있을까요?
이제 주목합니다. 딱 이 예를 들면 국민들이 일상에 있다가 하고 고개가 점점 점점 사법부를 향합니다. 이렇게 되면은요, 사법부 신뢰는 땅에 떨어집니다. 그리고 이 땅에 떨어지는 것과 동시에 이 대한민국은 희망이 없어지는 겁니다. 지금 그래도 사법부한테 유일한 희망을 걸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대한민국 국민들이.
어쨌든 법치의 마지막 보루가 사법부죠.
예. 그렇죠. 최후의 보루인데.
나라를 지키는 가장 핵심적인 게 법치 아닙니까?
맞습니다. 네.
또 하나는 지금 더 걱정이 되는 것은 7월부터 공수처가 발족이 되지 않습니까?
예.
공수처가 제일 지금 하는 일의 핵심은 고위공직자 뭐 그건 처리 가고 검찰하고 판사들 이 사람들에 대한 감찰권, 수사권을 갖고 있어요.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검찰은 무력화 시키는 거고 지금도 뭐 거의 무력화 되어가는 과정인데 판사들도 공수처 눈치 안 볼 수가 없잖아요. 걱정이 되는 것은 앞서도 이야기한 것처럼 만약에 이런 판사들까지요, 사법부까지도 권력의 눈치를 보기 시작한다면은 정말 사법 정의가 무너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시청자 여러분, 윤규근 총경이 의외로 1심에서 무죄 판결을 받는 것을 보고 물론 판사가 법과 양심에 따라서 판결을 내렸을 것으로 보지만 일반적인 상식과는 너무 괴리가 있는 것 아닌가 하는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고, 이것이 바로 앞으로도 계속 진행될 권력형 비리 사건의 재판에 어떤 서막이 아닌가 하는 우려를 금치 못하는 것이 지금의 상황입니다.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